네.
아니, 선생님, 지하철역에는 웬일이십니까?
네네네. 아, 여기 제가 수영역 뒤쪽에, 네, 그거 안 되잖아. 광안 드파인 얘기하면 안 되잖아. 수영역 뒤쪽에 광안센텀비스타 동원이라고 분양하는 단지가 있습니다.
아, 사실 지금 부산은 드파인이 청약을 거의 네, 핫한데 어, 그러니까 여기 그렇게 광고도 안 해가지고 저희도 사실 광고 아니잖아요.
네. 아, 핫하죠. 네, 잘 모르세요. 음. 네. 네네, 아니죠.
예, 구경하러 왔는데 그러면 솔직하게 깔 것 까고 좋은 거 좋다 말해주실 수 있나요?
네, 아니죠, 아니죠. 네. 음, 음. 아, 충분히 뭐 저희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니까 오늘 한번 파헤치러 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모형도부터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지금 있는 곳이 광안센텀비스타 동원이라고.
광안은 수영구고 센텀은 해운대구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럼 어디 있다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많이 그걸로 뭐라 하시는데, 사실 얘가 수영구 광안동에 있고 센텀까지 차량으로 십 분 안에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없는 걸 없다고 한 게 아니고 있는 걸 있다 한 겁니다. 좋은 거 광안센텀비스타 동원.
망미동 옆에 있고 광안동에 들어가는데 광안동 제일 끝에 있지만 센텀 생활권하고 십 분 거리다.
네. 음. 그렇죠. 음. 음. 그리고 공식적으로 광안동입니다.
아,
망미동이 아니고 광안동이라서 광안센텀비스타 동원 오늘 여기 현장에 왔고,
단지 중에서 로얄도 만약에 사실 청약 넣으실 분도 있고 안 넣으실 분도 있는데 넣는다면 캐디 소장님이라면 어디에 넣겠다?
음. 음. 네. 저는 백이 동 팔사 판상형, 응, 팔사 에이.
백이 동? 팔사? 어, 무슨 타입? 어, 무조건 여기는 고른다면 왜?
어, 어, 저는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은 이게 막힘이 없어요. 그리고 향도 남동향이고, 뭐 어떻게 보면 백일 동이나 백칠 동도 사람들이 뭐 로얄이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백일 동은 일단 향이 동북향.
지금 백일 동, 백육 동은 동북향이네.
음. 그렇죠. 조금 생소하죠.
네.
동북향은 생소하고, 그래서 일단 백이 동 팔사는 전혀 막힘이 없이 이렇게 저층까지도 조경 공간이라서 충분히 예쁠 것 같고, 백칠 동 뭐 팔사 비에서 오기 전에 어, 여기 충분히 광안대교가 보일 수도 있겠다 하고 왔는데, 음.
어, 그거 인터넷에서 사람들 백칠 동 에이비 타입에서 광안대교 보일 것 같다고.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오자마자 그걸 여쭸잖아요. 근데 직원분께서 뭐 확실하진 않지만 뭐
아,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다.
그렇죠. 뭐 복불복은 아니고 이거 때려 보시면 돼요. 사실 여기 백칠 동이 이십이 층까지라서.
층수가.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안 나올 수도 있다. 여기 단지는 사람들이 또 고바이라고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고바이 전혀 아니거든요. 고바이도 전혀 아니고 단지 자체는 평탄화를 완전하게 시켜놔서 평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단지 내부는 평지다.
음, 그렇죠.
망미역 지금 아까 일 번 출구랑 가장 가깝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망미역에서 단지까지도 걸어서 뭐 오 분 정도?
또 이렇게 직선거리로 오 분이고 따라가면 바로 나오는 게 저기 지하주차장 입구네요.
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차량 출입구가 하나로 돼 있어요. 여기 백이 동 뒤쪽에 차량들이 들어가서 나올 때도 백이 동 뒤쪽으로만.
돼 있고 망미역하고 이 호선 수영역하고 중간에 있기 때문에 뭐 더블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고 초역세권은 아닙니다.
더블 역세권이라고 하는 게 또 애매할 수도 있다라는 뜻이긴 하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망미역에서 오 분 정도 거리면은 충분히 역세권이라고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죠. 이 호선 수영역까지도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가 아까 제가 아쉽다는 보행자 전용 출입구로 되어 있어요. 여기가 문주 있는 데인데 보행자 전용만 되고 차량은, 지상의 차량은 다니지 않습니다.
저 보행자 출입구에 차량이 못 다닌다는 게
네, 강점이 구, 단점이 일, 개인적으로.
오늘 그러면 지금 이제 단지 봤는데 오늘 로얄동으로 뽑아주신 게 백이 동이었어요.
네. 음. 네네네, 맞습니다.
위에 올라가서 유닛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이 층 가셔서 한번 보시고 얘기 나눠볼게요.